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XRP가 정말 10달러까지 갈 수 있을까요? 현재 XRP 가격은 2달러 중반대입니다. 10달러라면 약 4배 상승이죠. 불가능해 보이시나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 명확한 근거를 제시할 겁니다. 이 근거들이 왜 XRP를 10달러로 이끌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먼저 XRP의 현재 상황을 짚어볼게요. 리플과 SEC의 법적 싸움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2023년 7월 법원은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했죠. 이것은 암호화폐 업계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이후 XRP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첫째, 주요 거래소들이 XRP 거래를 재개했습니다. 코인베이스, 크라켄, 바이낸스 US까지요. 둘째, 기관 투자자들이 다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XRP 트러스트를 출시했고 여러 ETF 신청이 진행 중입니다. 셋째, 리플의 실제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ODL 거래량이 전년 대비 300% 이상 증가했어요. 이런 배경 속에서 XRP가 10달러까지 갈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촉매제를 지금부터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AWS와 리플의 파트너십입니다. 2024년 12월 아마존 웹서비스가 XRPL을 클라우드 인프라에 정식 통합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AWS는 전 세계 클라우드 시장의 32%를 차지하는 1위 기업입니다. 은행, 핀테크 회사들이 AWS 인프라를 사용해서 XRPL 기반 국제 송금 시스템을 쉽게 구축할 수 있게 됐어요. 실제로 일본의 SBI 홀딩스, 태국의 사이암 상업은행, 브라질의 산탄데르 은행이 이미 리플 솔루션을 도입했습니다. AWS 통합으로 글로벌 채택이 가속화되고 있고 이는 XRP 수요 증가로 직결됩니다. 두 번째는 SEC 소송 승리와 기관 투자자 진입입니다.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XRP 트러스트의 운용 자산이 5억 달러를 돌파했고 여러 자산 운용사들이 XRP 현물 ETF를 SEC에 신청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JP모건의 움직임입니다. 2025년 1월 JP모건은 XRP에 대해 매수 의견을 제시하며 목표가를 8달러로 제시했어요. 기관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비용은 약 2.5달러입니다. 이들은 단기 차익을 노리지 않아요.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다는 뜻이죠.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면 가격 상승은 필연적입니다. 세 번째는 실제 사용량 증가와 토큰 소각 메커니즘입니다. XRP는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닙니다. 리플의 ODL 시스템에서 실제 국제 송금에 사용되고 있어요. 2025년 1분기 ODL 거래량이 일평균 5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400% 증가한 수치예요. 더 중요한 건 XRP는 거래할 때마다 소량씩 소각됩니다. 현재까지 약 70만 XRP가 소각됐고 거래량이 증가할수록 소각량도 늘어납니다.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늘고 있습니다. 경제학 100일이죠.
가격 상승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게다가 리플은 550억 XRP를 에스크로에 보관하고 있고 매달 10억 XRP만 시장에 공급합니다. 공급 통제가 잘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하세요. XRP가 2.5달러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30%, 2달러 구간에서 40%, 1.5달러 구간에서 30%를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둘째, 목표 가격을 설정하세요. 제 개인적인 목표는 1차 $5, 2차 $8, 3차 $10입니다. 각 구간에서 30%씩 매도해서 이익을 실현할 계획이에요. 셋째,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큽니다. 투자 금액의 10에서 20%만 XRP에 배분하고 절대 빌린 돈으로 투자하지 마세요. 넷째, 뉴스를 계속 체크하세요. SEC의 추가 항소, XRP ETF 승인 여부, 리플의 IPO 소식 등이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감정적으로 투자하지 마세요. FOMO에 빠져서 고점에 물리지 마세요. 계획대로 투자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정리해 볼게요. XRP가 10달러까지 갈 수 있는 세 가지 이유. AWS와 Ripple 파트너십으로 글로벌 채택 가속화, SEC 소송 승리와 기관 투자자 진입, 실사용 증가와 토큰 소각 메커니즘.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계획적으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XRP $10 믿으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15만 달러 시나리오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코인닥터와 함께 하시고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